음, 음, 안녕하세요. 다들 뭐 하시나요? 제가 왔습니다. 전송 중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근데 예, 제가 실수를 하나 했어요, 루다님. 저 멍청해서 그 여기 갈아입는 걸 까먹었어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십 분을 일단 찍어서 보냈거든요. 지금 그 정성 방셀 있잖아요. 십 분을 했어. 두 배의 길이를 했단 말이야. 칠천오백 개로. 그쵸? 그쵸? 십 분이나 했어. 칠천오백 킬로미터. 그쵸? 맞죠? 맞죠? <laughs> 그래서 지금 생각한 게 뭐냐면은 정성 방셀 천사백 개랑 이천오백 개를 합치면 몇 개지? 사천 개? 잖아요. 그쵸? 진짜 일단 보내 도착했을걸요? 십 분? 사천 개 되니까. 아 잠깐만, 나 머리가 안 돌아가서 잠시만요. 모르겠고요. 그냥, 그냥 이렇게, 아 이렇게 합시다. 아 잠깐만, 아 씨발. 잠깐 <laughs> 멍, 잠깐. 이제 모은 게 없어서 <laughs> 대가리가 안 돌아가. 그러니까 오천 개에 십 분에 맞춰주고 그거에 그거 한다 했는데 안 됐, 안 했으니까 그럼 이렇게 할까? 칠천오백 개잖아요? 그걸로 십 분인 걸로. 지금 보지 말고 틀지 말고 빨리. 어때?
아니면 밑에를 보고 싶다 하면은 음, 정성방세를 따로 이제 움짤을 뺄까? 그러니까 원래 여덟 장이니까 그 입은 움짤 네 장으로 교환? 어때요? 아까 천 개? 아, 아 씨발 계산이 안 되네. 그러면은 천 개까지 해서 이천사백 개니까 여덟 장에 아씨 아씨 잠깐 잠깐 잠깐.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명상 좀 할게. 잠깐만 나 머리가 <laughs> 아 나 진짜 아, 지금 몇 시간째 방송 중이지? 열 시간째니까 머리가 지금 안 돌아가. 아 근데 이미 전송을 했는데. 아, 보지 말냐? 아니요? 기다려보세요. 아직 저장 안 했죠? 저장 안 했죠? 저장했어요? 봤어요? 삼 초 봤어요? 저장은? 못했어요? 확실해? <laughs> 아 근데 아 잠깐 저거 주옥 같은데? 아 잠깐만 내가 다시 생각해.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 아 씨발. 이천팔. 아, 나 바, 바본가? 아, 다시 할까, 그냥. 아, 잠깐만. 이미, 이미 다시 하라고? 아, 그럼 이렇게 하자. 아, 생각났어.